1997년 7월 2일 23시 12분 난 죽었습니다. 현재 시간 23시 38분, 정확히 26분 후 경찰이 도착하네요. 경찰이 이렇게 발빠르게 움직일 수 있었던 이유는 익명의 제보 전화가 있었기 때문입니다. 덕분에 사건 현장에서 현행범을 체포하죠. 피 묻은 손을 미처 닦아낼 사이도 없이 체포된 테오 루키페르. 유감스럽게도 제 큰아들입니다. 우리는 뭐 남들이 생각하는 그런 부자지간은 아니었지요. 하지만 전 이 녀석에게 생명을 준 친부란 사실만은 확실합니다. 다시 말해 아들의 손에 살해당한 아버지란 얘기죠. 와우, 잔인하죠? 하지만 과연 테오 루키페르가 날 죽인 범인이 확실할까요? 저에겐 아들이 하나 더 있습니다. 루크 루키페르. 둘은 어미가 다르지요. <laughs> 제가 좀 정열적이거든요. 이 녀석은 뉴욕에서 잘 나가는 변호사인데 지금부터 돈값을 하는지 제가 지켜볼 작정입니다. 그냥 하면 재미가 없겠죠? 위장을 해볼까요? 경찰로. 그게 가능하냐고요? 안 될 건 뭡니까? 난 이미 죽었는데.
경찰한테 어디까지 얘기했어?
아무 말도, 네가 오기 전까지 아무 말도 안 한다고 했어.
형사가 어떻게 나오든 절대 아무 말도 해서는 안 돼. 묵비권. 지금은 그게 최선이야.
루크, 너 나 믿지? 나 정말 아니야?
그래, 정 무슨 말이든 하고 싶다면 그 말만 해.
정말이야, 너 나 믿지?
믿고 안 믿고는 중요하지 않아. 형, 세상엔 두 종류의 의뢰인이 있어. 결백한 자와 결백을 가져가는 자. 형한텐 이 문제가 중요해 보일지 몰라. 하지만 나한테 그건 그렇게 중요한 문제가 아니야. 변호사는 오로지 의뢰인이 감옥에 가지 않게 한다. 그것만이 나의 유일한 관심사야.
너 지금 나라고 생각하는 거지? 맞지? 너 지금 나라고 생각하는 거야? 그만둬. 날 믿지 않는다면.
그럼 어쩔 건데? 아무도 형을 변호하려 하지 않을 거야. 왜? 이건 이미 진 게임이니까. 불 보듯 뻔하게 모든 게 회처돼 널린 증거들 모두 다 가리켜 현장에서 발견된 살인 무비에서 나온 지문 발자국 다 한 사람 형만을 가리켜.
검찰이 쥐고 있는 수많은 카드들, 그 누가 막겠어. 시작도 하기 전 이미 진 게임.
함정, 내 앞에 놓인 커다란 함정, 덫에 걸려 빠져나가려 할수록 더욱 날 옥죄여와. 시작도 하기 전
그러니까 증언 하나하나에 허점이 있어서는 안 돼.
이미 진 게임.
법정에서 형의 결백을 입증할 수 없을 거야.
바람 앞에 선 촛불처럼
하지만 형,
위태롭게 떨고 있어.
아직 방법이 없는 건 아니야. 주사위 돌아가 게임은 시작돼. 내 앞에 멈추네. 반드시 이길 거야. 정당방위, 그것만이 유일한 살길이야.
정당방위? 그런 건 없었다고. 난 죽이지 않았다니까.
더러운 싸움이 되겠지. 지금 당보다 못한 모든 걸 밝혀야겠지. 세상 앞에 어쩔 수 없어.
내 양심을 걸고 내 영혼을 걸고
낱낱이 밝혀야 해. 그자가 어떤 자인지 무슨 짓을 했는지.
맹세해.
어쩔 수 없이 죽였지.
그런 건 없었어.
그럴 수밖에 없었어.
난 하지 않았어.
어쩔 수 없이 죽였지.
누군가 파놓은 함정.
그것만이 형이 살길. 한 가지 걸리는 건 목격자야.
목격자?
엠마가 깨어나서 어떤 말을 하게 될지 그게 가장 걸림돌이 될 수가 있어.
엠마가 살아있어?
다만 아직 의식이 없어.
아, 하느님 정말 감사합니다. 하느님 감사합니다.
그 말 진심이야?
너 무슨 뜻이야?
난 그냥 정확하게 하고 싶을 뿐이야. 이 시점에서 엠마가 깨어나길 바래야 하는 건지 아니면 영원히 저 상태이길 바래야 하는 건지.
너 지금 진짜 나라고 생각하는 거야?
아버지 머리가 무참히 깨져서 죽어 있었어. 피가 흥건한 돈가방엔 형의 지문만 가득하고 형은 그 현장에서 바로 체포됐어. 그런데 형을 무작정 믿으라는 거야?
이건 함정이라고. 누가 날 함정에 빠뜨린 거야, 어? 그래, 엠마가 나 때문에 쓰러졌어. 그건 사실이야. 어? 그래서 너무 무서워서 난 도망을 쳤어. 그러다가 어떤 불빛을 봤어. 그 왜 있잖아, 고속도로 진입로 한복판에 그 십자가.
그 엠마가 다니는 성당의 십자가. 그리고 나서 난 다시 정신을 차렸어. 그리고 다시 집으로 돌아갔어.
집으로. 그래, 사일러스. 사일러스라면 뭔가 알고 있을지도 몰라. 도대체 그 집에 왜 갔어?
헤이든 때문에.
헤이든. 헤이든을 만나려고 그 집에 갔다고?
아니, 헤이든을 만나러 간 게 아니라 아버지 만나야만 했어. 헤이든에 대해서 할 말이 좀 있었어.
헤이든도 이 사건과 관련이 있구나.
무슨 말이야? 헤이든은 이 일과 아무 관련 없어.
헤이든에게 돈을 들려보낸 다음 형은 미처 도망가지 못하고 잡힌 거 아니야?
아니야. 헤이든은 이 일과 아무 관련 없어. 너 경찰한테 절대로 헤이든에 대해서 얘기하면 안 돼. 알았어? 약속해.
약속할 수 없어. 내가 지금 할 일은 형의 정당방위를 입증하는 거야.
다시 한번 말한다. 헤이든은 이 일과 아무 관련 없어. 그리고 난 돈도 손댄 적 없고. 이게 진실이야. 넌 이걸 믿어야 된다고 임마!
그런 건 나한테 중요하지 않아. 난 무슨 짓을 해서건 형을 빼낼 거야. 반드시 그렇게 될 거고.
나가. 넌 이제 내 변호사 아니야.
형, 정말 죽고 싶어. 친부 살해 어떠한 동기가 있었다 하더라도 이건 패륜 중에 패륜이야. 지금 전 지역이 형만 쳐다보고 있는 거 몰라? 형이 만약에 유죄로 판결되면 무기징역으로 끝날 수 있을 것 같아? 그런데 정말 내가 필요 없어?
테오 루키페르, 면회는 끝났다.
너 내 말 명심해.
무패의 변호사, 드디어 그 기록이 깨지는 건가? 이번엔 쉽지 않을 거야. 증거는 거짓을 말하지 않는다. 테오 루키페르는 끝났어!
룰렛은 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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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사위는 돌아가
돌아가.
돌아가. 게임이 시작되면 같이 있는 건 단 하나, 이기는 건 형을 파멸시키게 두지 않아. 이곳은 전쟁터. 자신을 지키지 못하면 죽을 수밖에 없어. 하지만 끝나지 않았어. 살아남아 이겨야 해. 끝나지 않은 게임. 이제 시작해.